이게 더 이뻐. 러너스하이 오셨나요?
60번 왔어요.
<laughs>
<laughs> 죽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25km 완료! <laughs> 안녕하세요. 세진이랑 달리기 하러 왔습니다. <laughs> 오늘 촬영이 있거든요. 세진이를 만나러 먼저 올라왔고 붓기를 빼려고 달리러 갈 겁니다.
근데 그걸 들고 뛴다는 게 나는
맞아, 맞아. 나도 그게 걱정이야. 이걸 들고 뛴 게 있긴 한데 껐다 켰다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그런 게 처음이긴 하지.
처음이야. 아, 이게 선이 다른 거구나. 그냥 난 이쪽에 있고.
<laughs> 엄마가 좀 깜짝깜짝 놀라긴 해. 어제 데카트론 가가지고 모자 새로 샀어요.
이게 더 이뻐.
근데 머리가 뭐 약간 그 모양이
여기가 제대로 안 됐어. 아, OOTD 지금 소개하시는 건가요?
<laughs> 일단 시작.
<laughs>
네, 그리고 신경 써서 위로 들어야지. 안 그러면 아니 턱살 레전드.
잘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옆으로 주로 들려고 해.
아, 그래도 마냥 어둡진 않아서 다행이다, 지금.
좋아요. 요런 느낌.
아, 여기 보여주는 거야?
예, 너의 코스로 따라서 가자.
오케이. 여기 올려놓고 하게?
어. 윤학교라 이해해주세요.
아, 괜찮은데.
그냥
앞뒤로.
앞뒤로 무조건 이런.
그래? 이렇게?
오,
지그시 눌러줘야 돼. 반대쪽도. 이제 뒤에 뒤꿈치도.
개운해.
하고, 이제. 너 고관절을 좀 많이 푸는 편이야?
원래 막 그러지는 않는데 혼자 달리고 나서 이렇게 막 진하게 안 풀다 보니까 약간 이쪽이 뻐근했어.
지금. 어.
마무리 스트레칭을 내가 잘 안 하거든. 크로스 중요해.
중요하대, 근데 마무리 스트레치가.
내가 그냥 힘들면 그냥 가서 씻어.
아우, 이렇게 그냥 주저앉아 버리니까.
<laughs> 그리고 러닝 자체는 루틴에 들어가 있잖아.
어어.
근데 우리는 WOD 끝나면 끝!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집에 가거나.
아. 나는
어디로 뛰어요?
이 왼쪽이 난 하고 있어.
멋있는걸요?
열심히 가보입시다.
시작?
항상 초반에 천천히 뛰어가지고 워밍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나오는 거야?
응.
1, 2km는 천천히 뛰고.
우리 지금 6분 페이스 했다.
그러면
코치님과 함께 달리는 중.
<laughs>
<laughs>
지금 1.443km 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630 페이스 OOTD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스파오 바람막이 입었고요.
진짜 벗어제끼네.
크로스피터로서 엑스포디움 입었고요.
그게 크로스핏에서 유명한 브랜드인가요?
그렇죠. HDX 바지 입었고요.
어.
이너프 푸마 신발 신었고, 모자는 아까 소개했지만 데카트론 러닝 모자고, 아, 브라는 블루그레인입니다.
아, 브라까지 소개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스포츠 브랜드로 아주 좋은 친구이기 때문입니다.
아, 커버한가요? 크로스핏 용이어서 애초에 좀 잘 잡아주게 나왔나 보다.
맞아, 맞아. 당신
저는 나이키 모자, 바람막이는 언더아머 <laughs> 입었고요.
언더아머
뉴발란스 기능성 티 입었고요.
입었고요.
나이키.
<laughs>
<laughs> 네, 신발은 브룩스라고 꽤 유명한 러닝 브랜드입니다.
글리세린이죠?
네, 글리세린 21이라고 쿠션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뭔가 모든 걸 공개한 느낌인데.
그러니까
<laughs> 2.3km.
뒤에서 찍어드리고 있어요.
저요?
<laughs>
괜히 더 열심히 뛰어야 될 것 같아. 제가 찍어드릴까요?
네?
영우 씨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기분 좋아요.
러너스하이 오셨나요?
60번 왔어요.
<laughs> 인터뷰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햇살 보이나요? 햇살. <laughs> 세진이를 따라서 cadence를 빨리 하고 있어요. 이제 보폭이 소리가 맞아요.
생존 신고하는 것 같아, 무슨.
<laughs> 맞아. 행정신고임. 제로 음료 제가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출연료입니다.
와.
<laughs> 그리고 귀한 숙소를 내어주신
아, <laughs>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항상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어제와 오늘 재밌게 놀아준 감사함을.
방이 하나 비어 있기 때문에 저 없을 때도 와서 주무세요.
아, 오빠 방? 맞네.
<laughs>
<laughs> 어머니랑 친해져야겠어. 어머님, 저 촬영이에요. <laughs> 음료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계곡에서 이제 스노클링 했던
안녕 친구들. <laughs> 안녕. 안녕.
나튜브? 나튜브 출연.
안녕.
가자.
뭐야?
왜 웃냐고!
<laughs> 아니야, 잘 어울려, 잘 어울려.
<laughs> 왜 웃냐고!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왜 웃냐고!
유튜버 같아, 유튜버. 제가 룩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줄게요.
네.
What's in my body.
쿠팡에서 그냥 제일 빠른 걸로 샀고요.
오. 네.
이너프고요.
이너프, 젝시믹, 자, 백팩.
젝시믹스고요. 이건 그냥 등산 가방 어쩌고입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지금 선크림 바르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이것도 쓰셔.
맞아.
하는 촬영한 어, 맞네, 테이핑. 나 다리는 아직 안 발랐어, 다시. 나는 무릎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다 놓아.
영호 화장까지 했어? 오늘 브이로그를 위해?
맞아.
왜냐면 개 못생겼더라고. 생얼로 아침에 이렇게 뛰었는데. 오. 가자.
10시에서 6시 반. 갑시다.
아, 유튜버셨어?
네, 유튜버.
자, 봅시다. 뒤꿈치 이렇게 편안하게 무릎 정면 앞에 이렇게. 그렇죠. 살짝 구부리고. 그렇죠. 영호는 일로 와봐. 영호는 땀이 많아. 영호는 땀이 많아서 조금만 보강해줄게. 원래는 이거를 다 둥글게 잘라야 돼. 원래는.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모서리가 이 땀만 좀만 나도 이거 바로 띄어져. 예, 형님. 어디 안
<laughs> 저도 뿌려주세요.
과연
왜? 나 갈 거야. 끝까지 갈 거야. 가야지. 끝까지 가야지.
네, 나 무릎이 안 좋아서.
자, 상체
단독 좋다.
자기와의 싸움.
많이 강해졌네.
화이팅! 유튜버.
원래 마주보고 다니는 거야?
언니도 한 번씩 찍어줘야겠다. <laughs> 네, 맞습니다.
혹시 나옹우 씨?
나옵니다. 자, 오름일자.
좀 찍어주다가 제가.
이제 8km 뛰었습니다. 10km에서 쉽니다.
여유로운데.
<laughs> 이제 안 힘들어. 이 정도는.
강해졌구만.
또 NPC. 네, 쉬는 지점. 어디서 쉬는 걸까?
얼마 안 남았어. 600m.
오케이.
우밀 우밀.
오밀 <laughs> 오로멜자.
여기. 여기 맞다, 여기 있다.
이제 쉬는 구간입니다.
와, 뭐야, 돗자리까지 깔았어.
<laughs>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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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시 뛰러 갑니다.
뭔가 줄여가는 재미가 있지 않냐?
맞아.
그다음에
약간 와드하는 스타일로다가
우리 다음은 8km 갑니다.
Yes.
8km.
8km 화이팅!
아, 예.
갑시다. <laughs>
좋아요.
우리 뒤에 어디 갔지? 아,
괜찮아요 지금?
네. 아주, 아주 나이스.
좋다.
좀 힘들어서 다들 속도가 달라졌어. 혼자 이제 17km째인데 이제 진짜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8km 되면은 쉬니까 1km만 더 달릴게요. 이제 무릎도 좀 아프고. 화이팅! 화이팅!
네. 우리 이제 여기가 뭐였지? 전주 돌아와가지고 차 엄청 많이 다녀요. 그래서 자전거도로 탈 건데 오면은 옆쪽으로 많이 비켜주는 느낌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맛있는 맥주도 먹고, 예? 다 하고, 예?
마지막 갑시다.
아, 갑시다.
갑시다.
자, 앞에 자전거. 자전거입니다.
자전거.
19km.
좋아요.
6km.
좋아요.
몇 킬로 지점인지 얘기해줘.
22km인가?
23km 지점.
23km. 2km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야, 3km야, 3km.
<laughs>
3km 남았어요, 3km.
3km 남았어?
3km.
와.
템포님 앞으로 오시죠.
오케이.
템포 죽습니다.
갑니다.
<laughs> 화이팅! 나도 좀 신기해.
도핑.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와, 하늘이 예뻐.
노을 죽인다.
지긴다. 너무 신기하다. 계단을?
우와.
아, 내 다리가 아닌디? 우와, 죽었다.
알았어, 알았어.
다 왔습니다. 아직 아닙니다. 아직 한 2km 남았나?
죽을 것 같아요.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전주. 목표 지점 다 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조심, 조심.
조심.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한번 V 찍어주세요. 25km 완료! <laughs>